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날 아침에 또 큐티로 하루를 먼저 엽니다. 말씀 잘 듣고 읽고 또 생각하고 오늘 낮에는 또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로 하루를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23일 주일입니다. 사무엘하 7장 18절로 29절 읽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 일까지도 말씀하여 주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씀을 하오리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 주의와 같은 이가 없고 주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이 이스라엘과 같으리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의 명성을 내시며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주의 땅을 위하여 두려운 일을 애굽과 많은 나라들과 그들의 신들에게서 구속하신 백성 앞에서 행하셨사오며 주께서 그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하나님이여, 이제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세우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사람이 영원히 주의 이름을 크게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라 하게 하옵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 견고하게 하옵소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이여, 주의 종의 귀를 여시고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우리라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이 기도로 주께 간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앞으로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아멘. 네, 한 주간이 흘렀고요. 오늘 주일 아침에 간단하게 큐티할 수 있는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큰 주제는 참되신 약속에 근거한 소망의 간구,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다윗이 이제 왕이 됐잖아요. 소위 통일 왕국의 왕이 되었습니다. 12지파를 다 다스려요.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이제 도성을 옮겼죠. 우리나라로 조선시대로 말하면 이성계가 개성에서 한양으로 수도를 옮긴 것과 같은 것이죠. 천도한다 그러죠.
예, 그때 이 다윗을 도와준 주변의 선지자들과 또 주의 종들이 있었죠. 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백성들과 장로들이 협업했죠. 자, 이렇게 해서 다윗이 이제 법궤도 옮겨왔고, 그리고 자기 궁전도 백향목 그 히람, 두로의 히람이 도와줘서 잘 만들고, 안정되게 국가가 운영될 때 다윗이 하나님 성전을 짓고 싶습니다 라고 나단 선지자를 불러서 물었더니, 나단 선지자가 각하 제가 기도해 보겠습니다. 전하 제가 기도해 보겠습니다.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셔서 성전 짓는 것은 유보시켰어요. 그냥 아직까지는 하나님이 법궤가 장막 안에 있기를 원하셨고, 다만 그 아들 솔로몬 시대에 가서 성전을 짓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근데 사울 임금은 일대로 끝났지만 다윗 임금은 이렇게 1대, 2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세습적으로 자녀들, 자녀들, 자녀들이 영원히 왕권을 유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다윗을 부강하게 해주겠다. 나라를 견고하게 세워주겠다. 유명한 왕이 되게 해주겠다. 평안한 나라가 되게 하겠다. 이런 아주 엄청난 축복을 약속해 주셔서 다윗이 감사하다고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감사기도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18절로 24절을 먼저 한번 생각하시죠. 한 절씩 내리씩 강의할 시간이 없으니까, 강의 시간이 없어서 그냥 한 단원으로 묶어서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대한 감사입니다. 다윗은 영원한 왕조를 약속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물론 다윗의 왕조가 영원하진 않았어요. 20대 왕까지 내려갔습니다. 400년 좀 안 돼요. 370여 년 동안 다스리다가 바벨론애가 망했지만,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심으로 그 하나님 나라는 영원한 나라가 됐습니다. 망하지 않는 나라. 다윗은 바로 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본 것이죠. 그래서 다윗으로부터 솔로몬, 르호보암으로 이어지는 그 왕조는 시드기야로 끝나지만, 그리고 그 왕족 중에서 예수님이 오심으로 영원한 나라가 이루어지는데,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까지 이 다윗은 바라본 거예요. 선지자니까. 하나님 감사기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다윗은 미천한 저 베들레헴 이새 집안의 막내 아들 팔형제 중에 꼴찌야. 사람들이 쳐주지도 않았어. 그 집에서 잔치였는데 초대받지도 못했고, 형들 왕으로 내정들 되는데 자기는 거의 끼지도 못했어요. 하나님이 그를 특별히 부르셔서 이 여덟 번째 아들에게 기름을 부어주셨잖아요. 하나님 은혜죠. 19절에 사람의 법이라는 말씀을 하는데, 왕의 아들이 왕이 되는 세습법을 의미하는 거라. 사울 왕은 세습법에 적용이 못 됐는데 이 다윗은 세습법에 적용이 됐고요. 하나님이 그 축복을 이 가정에 주신 것이죠.
사울까지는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서 세워졌는데 사울이 역할을 다 못했어요. 그래서 버린 거예요. 그리고 다윗을 세웠고 그의 왕조는 영원하다. 그렇게 허용하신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은 너무 감격했어요. 아마 울었을 거야. 펑펑 눈물을 쏟았을 거야. 자기는 계획도 못했고 감히 생각도 못했는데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라. 지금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같은 신이 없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이십니다. Almighty God 그렇게 말하시죠. 예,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이끌어내신 분입니다. 홍해바다를 갈라지게 한 분입니다. 광야에서 우리 백성들을 먹이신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 조상들이 요단강을 건넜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렸고 태양을 머물게 했고 그리고 원주민과 전쟁하여 그 땅을 빼앗게 하시고 사사시대 하나님 돌보셨고 그리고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습니다. 이제 견고한 나라, 든든한 나라를 우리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나를 왕으로 세워주시고 내 아들 대에 이 주변 이방 나라 같은 왕정 제도가 세습으로 이어지게 하시고 견고하게 이 나라를 세워주신다 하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특별한 관계를 맺겠다는 거죠. 일찍이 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약속 맺었던 그 언약이 이 다윗을 통하여 재언약돼 다시 한번 재정비 강화되고 여기서 하나님이 다시 한번 이스라엘을 축복하겠다고 재확인시킬 때 다윗은 감격했죠. 저는요, 우리 은혜교회 성도들이 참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서 하나님께서 너의 가정에 복을 주겠다, 너희 자녀들에게 복을 주겠다, 너희 사업장에 복을 주겠다, 너희 후손 대대에 복을 주겠다 하는 이런 축복의 언약이 여러분들 가정의 언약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25절로 29절은 언약 성취를 위한 간구예요. 이제 이 다윗의 찬양 내용이거든요. 제가 읽어드린 말씀이. 마지막 단락은 간구입니다. 다윗은 주의 종과 종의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인 것을 알게 하옵소서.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이 다윗에게 약속한 그 약속들이 그대로 지켜짐으로 말미암아 온 이스라엘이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나님은 언약을 지키신다 하는 것을 나타내시옵소서라고 간구하고 있죠. 무엇보다도 이스라엘이 부강해지기를 하나님께 기도하죠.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도 이거예요. 대한민국이 부강해지게 하시고, 대한민국이 든든한 나라가 되게 하시고, 러시아가 있고 중국이 있고 일본이 있고 미국이 있고 북한의 핵을 가진 나라, 참 지정학적으로 어려운 나라예요. 미국을 가까이 하면 중국이 들고 일어나고 러시아가 들고 일어나고, 중국과 러시아 편에 서면 일본하고 또 미국이 서운해하고, 참 딜레마죠. 어려운 나라죠. 힘든 나라죠. 이 나라에서 대통령 해먹는 일 진짜 우리 국민들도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주시면 문제 없다고 봐요. 우리는요, 미국도 의지하면 안 돼요. 러시아도 의지하면 안 돼요. 중국도 의지하면 안 돼요. 일본도 의지하면 안 돼요. 우리가 의지할 분은 누구밖에 없죠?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나님만 의지해야 돼요. 우리 교회가, 기독교가 전심전력하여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이 이 나라를 반석 위에 세워주실 것이며 견고하고 경강한 나라가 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지금 그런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조심스럽지만 하나님께서 튼튼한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지금 여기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윗이 기도하여 그 나라가 다윗 대에가 탄탄해졌습니다. 참 축복받았어요. 솔로몬 대에 가서도 꽃을 피웠어요. 근데 그 솔로몬 대에 가서 또 하나님을 버렸어요. 그래서 나라가 흔들흔들, 풍전등화, 일엽편주, 안타깝죠. 그러므로 이 한 사람만 잘해서 안 돼. 다윗 같은 신앙이 솔로몬에게, 솔로몬의 신앙이 르호보암에게, 르호보암의 신앙이 아사에게 이렇게 내려가서 그들이 틀림없이 하나님을 의지했다면 바벨론에게 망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복잡한 국제 정세에서도 참 든든했을 것인데 그게 안 된 게 참 안타깝습니다. 저는 우리 은혜교회 성도들이 부모님의 신앙이 자식에게로, 자식의 신앙이 손주에게로, 손주의 신앙이 증손주에게로, 증손주의 신앙이 고손주로 이렇게 대를 이어 내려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뒤에 잘 믿었는데 자녀에 대해 가서 교회도 안 나가고 예수도 안 믿고 그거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여러분 대에 예수 잘 믿어서 복을 받았는데 자식 대에 까먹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우리의 신앙을 다음 세대로 잘 대물림해 줘야 돼요. 그게 다음 세대야. 그래서 그 복이 그 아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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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대까지 날아. 그러면 이 나라는 영원할 것이며 여러분의 가문은 영원할 것이고 우리 교회는 견고하고 좋은 교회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성취하는 분, 단 조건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 편에 서야 돼. 내가 말씀 편에 서야 돼. 내가 진리 편에 서야 돼. 내가 하나님 뜻을 따라야 돼. 하나님 복을 주셔요. 여러분, 오늘 다윗이 간구한 이런 간구가 여러분의 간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는 주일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참 다윗 같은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